모텔을 갔어요. 모텔을 왜 갔냐 물어봤어. 화장실이 급했다. 너무 뻔하잖아. 두 시간 반 동안 화장실이 급해갖고 두 시간 반 있다 온다고? 그게 좀 눈에 보이고 뻔한 건데 너무 뻔뻔하게 왜 가셨어요? 화장실이 급해서요. 이걸 이제 밀어붙이더라고 계속. 그 화장실이 급해서 갔다 하지만 두 시간 반 있다 나왔다는 거. 말이 안 맞죠? 안녕하십니까. 저는 새론탐정 대표 김태익입니다. 가장 소름 돋았던 거, 배우자가 외도를 하는 거를 이제 모텔에서 문을 따서 직접 목격했고, 이제 거기서 싹 다 정리를 하고 상간자와 대화도 마무리하고 했는데, 상간자랑 이제 협의를 봐야 될 거 아니에요. 이혼은 기정사실하고 벌거벗고 있는 거를 목격을 했으니까 나의 배우자가 데리고 살래 이렇게 했는데, 그 사람도 이제 가정이 있는 사람이었어요. 서로가 가정이 있는 사람이었어요. 그래가지고 합의 보자 이렇게 했는데, 그쪽에서 싫다 하면서 서로 이제 폭행이 오고 가서 이제 상간남과 남편과 싸웠어요. 주먹 다툼 했죠. 그리고 그 상간남이 이사 가려고 이제 했는데, 이사 가는 걸 또 어떻게 알아낸 거예요. 알아내가 쫓아갔죠. 쫓아가가지고 주먹 다툼이 있었는데, 그 집에 상간남에 또 아들이 있어. 아들이 이 대 일로 싸웠어요. 아들도 합세해가지고. 그래갖고 다른 소송으로 또 번졌어요. 폭행이죠, 이건 이제. 서로 쌍방 폭행을 해갖고 진다서 끊고 굉장히 좀 지저분하게, 와이프는 당연히 쫓겨났고, 와이프가 재산도 많이 탕진했거든요. 그래서 대출이며 뭐며 지금 갚아야 될 빚은 태산이고, 이 돈이 결국엔 상간남한테 흘러 들어갔다는 거.
요즘 불륜 트렌드에서 가장 큰 특징이 무엇일까요?
모텔 안 가요. 모텔 잘 안 가고 아지트 마련해놓고, 그게 좀 트렌드기도 하고, 요즘에는 우리 최근에 한 건데 이제 뭐 차에 요즘엔 또 블라인드가 앞, 옆 다 설치돼요. 요즘에 너무 여름에 뜨겁잖아요.
네.
그래가지고 앞유리 이래 가리는 게 있는데, 요 옆에 터치하면 쪼르륵 말려 올라오고, 예, 쭉 당기면 쭉 내려와갖고 고정돼 있는 그 앞에도 가려버리는. 처음에 나는 그 티비인 줄 알았어요. 그 위에 거치형 티비인 줄 알았는데 블라인드를 다 치고 이제 차 안에서 쿵떡쿵떡하지. 저 그런 다음에 좀 충격적인 장소는 방구차보다도 전문화돼 있는 딱 시설이 뒤에 딱 하고 돼 있는 그 방역차, 방역회사예요. 방역회사. 방역을 좀 전문으로 하는 방역차가 있거든요. 딱 이래 뭐 시설이 딱 돼 있어요. 일 톤 트럭에. 의자 뒤에도 평탄화 잘 돼 있고. 근데 썬팅이 얼마 진한가 가까이 가서도 이래 안에가 안 보여요. 항상 이 차가 회사 반대 방향인 곳에 갔다가 이래 가더라고요. 저희가 이제 좀 해봤더니 항상 그 격리 직원을 태워서 출근을 하고 또 퇴근을 시켜주고 이래 하길래 왜 저렇게까지 하지? 이 생각을 했는데, 주말에 특근, 특근이 있다고 이제 거짓말하고 나가가지고 하루 종일 공원에 차 세워놓고 그 방역차 안에서 쿵따리 샤바라든 그 안에서 영화도 보고, 안에 있었던 일은 모르겠지만 나와서 뽀뽀는 뭐 한다 하노? 그거 다 지켰는데 뽀뽀도 하고 뭐 손도 잡고, 왜냐면 같이 담배도 피고 그렇게 하고 또 다시 차에 올라타고. 근데 그 한 여덟, 아홉 시간을 차에서 그래 보내더라고요. 근데 이제 저녁이 될 거잖아요. 빛이 조금 새어 나오는데 영화 같은 거를 이렇게 보더라고요. 그 차 안에서. 예, 그런 것도 있고, 뭐 하여튼 요즘에 햇빛 가리라고 만든 용도를 갖다가 이제 외부에서 또 보지 말라고 그렇게 블라인드로 다 이렇게 막아버리더라고요. 가족을 위해서지만 엉뚱한 데 쓰일 수도 있다. 장소가 요즘에는 보니까 집 밑에 차 세워놓고, 이게 등잔 밑이 굉장히 어두운 거거든요. 지하 삼 층. 와이프는 집에 있고 남편은 지하 삼 층에서 또 콩달샤바라 하고 있고, 그 다음에 집이 여기 있으면 한 오십 미터 떨어진 쫓겨난 공원 같은 데다 카라반 이제 가족들하고 여행 가기 위한 거 아닙니까? 근데 상간녀를 불러서 그 카라반에서 놀다가 들어가고, 근데 조깅 뛰고 온다 하고 땀을 흘렸겠지 이러나 저러나. 그래갖고 조깅하고 온다 해가지고 그 카라반에서 이제 또 놀고 들어가고. 그리고 제일 충격적인 거, 나는 아직까지도 옛날에도 있었던 거지만은 지금 또 계속 뭐 한 번씩 이제 우리가 발견되는 거, 같이 살고 있는 배우자랑 같이 살고 있는 집에 불러들이는 거, 나는 이게 너무 봐도 봐도 계속 충격적인 거예요. 와이프든 남편이든 간에 출근을 했을 때 이제 상간자를 집으로 불러들이는 거예요. 그리고 집에서 놀다가 또 보내고. 한날은 이게 있었어요. 남편이 일부러 자리를 비워준다 했거든요. 중국 여행을 갔어요. 자녀를 데리고 중국을 여행을 갔다가 삼 일 동안 비웠는데 이 삼 일 동안 상간남을 집에 들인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 남편이 여행 계획은 오 일이라 하고 그 와이프한테 거짓말 한 거죠. 오 일 동안 갔다 온다 얘기를 하고 삼 일 동안 갔다 온 거예요. 갔다 와갖고 한국에서 이제 이틀 있으면서 이제 지켜보려고 했는데 같이 간 애가 엄마한테 실수를 한 거예요. 애한테는 이걸 비밀을 유지를 못 시키잖아요. 너희 엄마 바람 필 거니까 말하지 마이. 아빠랑 공조해야 돼. 이걸 말을 못 하잖아요. 애는 솔직하잖아요. 애도 그때 초등학생이었으니까 와이프한테 이제 전달이 들어간 거예요. 아빠랑 지금 한국에 왔어. 이렇게 해갖고 신속히 빨리 집에 내보내야 되고 이러잖아요. 이제 좀 있으면 남편 올 거니까. 그래갖고 급하게 쓰레기를 버리더라고. 급하게 그 쓰레기 봉투를 버렸을 때 우리가 쓰레기 봉투를 주워왔지. 그래가지고 내가 영상을 찍었는데 비닐장갑을 딱 끼고 있잖아요. 혹시나 진짜 국과수까지 가자 할까봐 진짜 끝까지 가자 할 수도 있으니까, 이 칫솔의 유전자도 있으니까 비닐장갑을 끼고 쓰레기를 칼로 째가지고 했더만은 일회용 칫솔, 피임도구, 뭐 러브젤, 그다음에 와인병 이런 것들이 막 쓰레기 봉투에 막 급하게 당겨져 갖고 나왔어요. 이런 것들 다 우리가 쓰레기를 파헤쳐가지고 혹시 그 남편분 거세요? 이랬는데 아닌데요? 이러던 거예요. 근데 드나드는 건 다 찍혔죠 벌써. 이제 이게 물증과 드나드는 것과 이렇게 합쳐지니까 그 와이프가 빈 거죠. 이제.
배우자 몰래 불륜 자금을 마련하는 방법도 유명해졌는데 현장에서 본 가장 기막힌 자금 세탁?
불륜은요 단둘만에 안 돼요. 조력자들이 있어야 돼요. 나의 배우자로부터 연락이 왔을 때 커버해줄, 같이 있어줄 친구, 나 누구랑 있다 이렇게 해줄 만한 그 조력자는 항상 있습니다. 항상 있어요. 항상. 진짜 이 속닥하게 둘이서 하는 거는 못 봤어. 갑자기 와이프한테 전화가 왔어. 나는 내 친구랑 있어. 와이프랑 영상통화도 해줘. 이렇게 안심을 시켜줘. 그런 조력자들이 있는데 친구 회사에 약간 거래처인 것 마냥 해가지고 내 돈을 쏴줘서 고객인 것처럼 계산서까지 받아가지고 사업하는 사람들 자금이 흘러간 거예요. 그러면 그게 현금화돼서 불륜의 자금으로 사업 자금이라 하고, 그러니까 뭐 큰 돈은 아니지만 이백만 원이든 이렇게 해갖고 일단 친구야 내가 니한테 돈을 보낼게, 계산서를 좀 끊어줘. 그 사례가 어떤 거였냐면은 식자재 관련된 업을 하는 사람이었는데 부부가 같이 일을 하는 일이었거든요. 그러니까 계좌에서 나가는 걸 이 와이프도 알아요. 공동으로 자금 관리가 돼야 되니까. 그래갖고 이거 새로운 거래처에 돈을 좀 줘야 된다, 물건을 도매하는 데다 이래갖고 물건을 좀 사야 된다 하고 보냈어, 돈을. 계산서가 들어왔으니까 와이프는 의심 안 하잖아요. 정상적인 거래잖아요. 이게 조력자야. 계산서를 끊어준 놈이. 그게 조력자였어요. 친구는 아니었거든요. 근데 친구의 아는 친구 이렇게 좀 한 다리 건너가지고 이제 이 불륜을 하면서 또 친해진 거지. 그러니까 친해져가지고 우리가 이제 남편분 오늘 요, 요 분하고 있는데 혹시 아시는 분이세요? 와이프니까 알 수도 있잖아요. 있는데 모른대요. 처음 보는 사람이래요. 그래서 아, 이 사람 이름이 뭐지 하고 이제 휴대폰 저장을 했죠. 그 차를 아니까 저장을 해봤더니 이름이 예를 들어서 김재홍이다 이렇게 하면 김재홍 이렇게 설정이 돼 있는 거예요, 이름이. 그래갖고 김재홍인데요, 혹시 모르세요? 이러니까 어 그때 이체했던데 여기 보니까 김재홍이 딱 있는 거야. 친구는 아닌 것 같은데 거래처 사장인데요 하는데 거래처 사장하고 이 대 이로 왜 만나냐고. 말이 안 돼.
불륜을 상대방이 해도 이혼하지 않는 사람들이 많잖아요. 좀 가장 충격적인 이유가 혹시 뭐였을까요?
충격적인 이유는 쌍방이라서 반비다 걸렸어. 야, 나도 애인 있었어. 그건 충격이지. 애 앞에서는 부부고 많은 사람들 앞에서는 부부, 각자 생활은 노타치. 아, 그래요. 요즘에 연세 좀 있으신 분들이 있잖아요. 칠십 대도 사랑이거든요. 그리고 육십 대도 사랑이에요. 뭐 육십 대도 커피집에서 뽀뽀도 하고 그래요. 모르게. 그런 것도 뭐 지키긴 하지만, 근데 나이가 있으시다 해가지고 사랑이 아닌 건 아니잖아요. 그분들은 손을 좀 떨어요. 만약에 확인해봤더니 배우자께서 이제 불륜이었다 이렇게 하면 막 손 떨고 막 입술도 떨고 막 너무 배신감에 그래 하거든요. 근데 젊은 사람들 있잖아요. 삼십 대, 사십 대, 사십 대까지만 해도 그럴 줄 알았다. 왜? 너무 흔하니까. 주변에 애인 없으면 바보라는 소리 듣잖아요. 왜? 그런 소리도 들을 정도로 이렇게 흔하다 보니까 어, 그럴 줄 알았다. 덤덤하게 아무렇지도 않게 다양하게 오픈이 많이 돼 있잖아요. 요즘에 이 불륜을 대처하는 방법이나 무슨 소송이 필요하고 어떤 거부터 해라 뭐 이런 것들이 변호사도 나와가지고 많이 막 유튜버도 많이 찍고 하니까 그런 거에서 얻은 정보들을 토대로 해가지고 그냥 냉정하게 어떤 거부터 시작해야 되는지 어떤 증거가 필요한지 의뢰인이 더 잘 알아요. 요즘에 요게 정황이 의심되는데 요 사람하고 요 사람하고 어떤 관계인지 대충 알고 있다. 어떤 증거가 필요하니까 그 증거를 잡아달라 이렇게 하고 알아서 온다니까요. 그렇게 해갖고 좀 덤덤하다 해야 되나?
소송 이외에 피해자들이 실제로 했던 가장 통쾌하면서 아찔했던 건 뭐가 있을까요?
그분은 우리가 그러지 말라 얘기를 하셔도 자기가 처벌을 받더라도 해야 되겠다 한 거는 상간자의 정보, 집, 회사, 휴대폰 번호 이런 것들을 전단지를 만들어서 뿌리고 다녔어요. 땅바닥에 누구누구 사진 딱 그대로 증명사진 같이 딱 박아가지고 번화가 술집 많고 막 이런데 거기다가 땅바닥에, 난 나이트 광고인 줄 알았어.
처음에 개고양이 찾습니다 그런 식의 전단지 있잖아요.
네네네.
그런 식으로 해갖고 어디서 어떻게 바람을 폈고 이 사람이 어떻게 해서 가정을 파탄냈다 이렇게 해갖고 그 사람 직장 주변에 전단지식으로 뿌려버리고 집 근처에 뿌려버리고 얼굴을 못 들게 하고 그거 하나. 근데 그거 처벌돼요. 일 인 시위, 상간자 직장 앞에서 그리고 상간자 집 앞에서 퇴근하면 집 따라가고 어떻게 보면은 직장 근처에서 일 인 시위를 피켓을 들고 그렇게까지 해서 마스크 끼고 일 인 시위 해가지고 항복하고 그 직장도 그만두고 이사도 가버리는 의뢰인이 원하는 결과물을 가져간 사이다는 있었죠.
내 배우자의 불륜을 막기 위해서는 지금 당장 해야 할 행동이 한 가지만 있을까요?
네. 너무 집착을 해도 또 벗어날 끼고 또 너무 풀어놔도 또 벗어날 끼고 그래서 막기 위한 방법은 없는 것 같아요. 상대방 배우자가 어떤 마음을 갖고 있는지는 모르는데 사기꾼이 사기를 칠 때 죽자고 덤비면 사기 안 당할 사람 없고 바람기가 있는데 이 집이 벌써 질렸는데 못하게 막는다, 그건 방법이 없는 것 같아요. 어떻게 해서든가 그 돌파구를 찾아야 되는 게 사람인 것 같고 어떻게 해서든 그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리고 핑계거리 만들어서 나가거든요. 바람을 피는 사람들 보면. 그렇기 때문에 막을 방법 없는 거죠. 그러니까 막을 방법이 없는데 눈에 띄는 거는 말도 안 되는 핑계를 대고 나가니까 의심이 시작이 되는 거고 눈에 밟히는 거예요.
불륜 증거를 잡은 바로 그 순간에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가장 먼저 해야 할 첫 번째 행동이 뭘까요?
어떤 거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. 법으로 대응할 거냐 아니면 감정적으로 집에 안 줄 거냐. 그래서 법으로 할 것 같으면 제일 첫 번째 해야 되는 게 포커페이스. 모르게 소장이 전달될 때까지 모르게. 되도록이면 직장을 알면 직장으로 송달을 해라. 창피하잖아요. 직장으로 가면 내 직장 동료가 법원에서 뭐가 왔다, 뭐 예를 들어서 이혼 소장이 왔다, 이 개망신이거든. 이제 끝장 가자는 거잖아요. 그렇게 됐을 때는 끝장 보자는 거니까 이 아이가 할 수 있는 거는 많은 다수가 알게끔 간접적으로. 근데 이제 법원 송달이기 때문에 그건 명예훼손도 아니잖아요.
이런 많은 불륜 사건들을 보신 경험으로 결국에는 가정을 파괴하는 가장 근본적인 원인이 무엇이라고 보시나요?
사회적 문화인 것 같아요. 사회적 배경? 불륜을 너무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, 이게 유부남이든 유부녀든 간에 나 누구 애인 있다, 뭐 나 누구 몇 살짜리 만난다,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그게 너무 흔하다 보니까 너무 그냥 죄책감 없이 대수롭지 않게, 오히려 뭐 둘 다 유부남과 유부녀였는데 상대편 남편한테 전화가 왔어요. 집에 안 오냐고, 유부녀한테. 근데 상간남이 전화를 받아서 너희 와이프 좀 이따 갈 테니까 좀 기다려. 오히려 남편하고 통화를 했다니까. 남편 미치지. 어, 그러니까 그걸 너무 당연시 얘기하더라니까. 야, 그 너희 와이프랑 좀 놀 수도 있는 거 아니냐, 기다려라, 좀 이따 집에 보낼 거다, 뭐 이런 식으로 해갖고. 이 옛날이었으면 이게 가당키나 한 말이냐고요. 이게 <laughs> 말 자체가 살인이 일어나죠 진짜. 이러놓으니까 뭐 이제 험한 사건들도 많이 일어나는 것 같고 복수한다고 치고 너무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.